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오늘은 8월 15일 아침 묵상입니다. 이제 8월도 절반이 지나가고 절반이 남았습니다. 그동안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기억하면서 또 8월 마지막까지 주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고 원합니다. 오늘 읽을 리바이벌 본문은 이사야 59장에서 62장까지입니다. 그리고 내일 주일은 63장에서 66장까지를 읽게 됩니다. 그러면 그 큰 이사야, 그 많은 분량을 가지고 있었던 이사야도 다 마치게 됩니다. 이제까지 읽고 나니까 내용들이 어떤 내용인지 머릿속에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에 있는 흐름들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특히 이제 마지막 부분을 가게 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약속들을 보게 됩니다. 약속을, 격려를, 회복의 메시지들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이사야에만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시대로 연결되어지고 요한계시록까지 연결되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59장에서 62장 가운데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62장 1절 또 12절에 있는 부분입니다. 62장 1절에 시온의 의가 빛처럼 드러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날 때까지 시온을 격려해야 하므로 내가 잠잠하지 않겠고 예루살렘이 구원을 받기까지 내가 쉬지 않겠다. 내가 잠잠하지 않고 내가 쉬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구원의 날이 올 때까지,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잠잠하지 않으시겠다, 쉬지 않으시겠다, 하나님의 열정으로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생기는 결과가 어떤 것인가? 62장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거룩한 분의 백성이라 부르며 주님께서 속량하신 백성이라 부를 것이다. 사람들은 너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사랑한 도성이라고 부르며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은 도성이라고 부를 것이다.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한 분의 백성이라고 부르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속량하신 백성들, 주님께서 구해내신 백성들이라고 부르게 될 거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한 도성이라고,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은 도성이라고 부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루살렘은 멸망했지만, 버려진 것 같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하고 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람들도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과 비슷한 구절이 60장 14절에 또 나와 있습니다. 너를 괴롭히던 자들의 자손이 몸을 굽히고 너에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자들이 모두 너의 발 아래 엎드려서 너를 주님의 도성이라고 부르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의 시온이라고 부를 것이다. 지금까지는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괴롭힘을 당했지만, 멸시를 당했지만, 이제 그날에 주님께서 주실 그 은혜의 날에, 그 보복의 날에 모두가 다 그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당신은 주님의 도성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의 시온이라고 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60장에 나와 있는 내용은 이사야의 이야기이지만 종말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60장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는 더 이상 낮을 밝히는 빛이 아니며 밤도 더 이상 밤을 밝히는 빛이 아닐 것이다. 오직 주님께서 너의 영원한 빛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너의 영광이 되실 것이다. 주님께서 몸소 너의 영원한 빛이 되시며 네가 곡하는 날도 끝이 날 것이므로 다시는 너의 해가 지지 않으며 다시는 너의 달이 이지러지지 않을 것이다. 너의 백성이 모두 시민권을 얻고 땅을 영원히 차지할 것이다. 그들은 주님께서 심으신 나무다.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만든 주님의 작품이다. 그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이라도 한 족속의 조상이 될 것이며 가장 약한 이가 강한 나라를 이룰 것이다. 때가 되면 나 주가 이 일을 지체 없이 이루겠다. 아멘. 때가 되면 나 주가 이 일을 지체 없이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요한계시록에 그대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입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사야에서 하셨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1장 22절 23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 안에서 성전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주 하나님과 어린 양이 그 도성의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도성에는 해나 달이 빛을 비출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밝혀주며 어린 양이 그 도성의 등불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에서 말씀하셨던 바로 그것 아닙니까? 해는 더 이상 낮을 밝히는 빛이 아니며 달도 더 이상 밤을 밝히는 빛이 아닐 것이다. 오직 주님께서 너의 영원한 빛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너의 영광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 27절. 민족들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닐 것이요 땅의 왕들이 그들의 영광을 그 도성으로 들여올 것입니다. 그 도성에는 밤이 없으므로 온종일 대문을 닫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민족들의 영광과 명예를 그 도성으로 들여올 것입니다. 속된 것은 무엇이나 그 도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증한 일과 거짓을 행하는 자도 절대로 거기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다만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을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이 바로 이렇게 요한계시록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십니다. 그것이 왕의 책임입니다. 백성들 위해 힘으로 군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힘없고 연약한 백성들을 지키고 돌보는 것이 진정한 왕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의 백성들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시대뿐만 아니라 신약 시대뿐만 아니라 바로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을 지키십니다. 하나님 그의 자녀들을 끝까지 품어주십니다. 우리가 이사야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처음부터 우리를 안고 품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사랑을, 그런 보호를 받고 있음을 늘 기억하면서 담대하고 당당하고 힘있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을 떠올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만 살아계시고 과거에만 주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세상 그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는 진정한 왕이심을 기억합니다. 그의 자녀들을 끝까지 안고 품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아버지이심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그 왕 되신 하나님의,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를 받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날마다 담대하고 당당하고 힘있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일본인 중심 분립 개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코로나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동경의 코로나 상황이 빨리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벌써 토요일입니다. 내일이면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비록 모두가 한 건물에 모일 수는 없지만 한 하늘 아래에서 한 마음으로 한 영으로 함께 예배합니다. 하늘을 지붕 삼아서 하늘의 하나님을 만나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감격의 예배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